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기다.
무슨 영상을 무슨 안 나올 것 같은데?
대박이네. Oh my God. Oh my God. 저쪽 픽업 가면 되겠다. 픽업.
골드 256기가 맞으실까요?
네, 맞는데 혹시
취소 재결제를 도와드려야 되는데 지금 실버 같은 경우는 물량이 없으셔서 취소하시게 되면 그냥 취소로 넘어가게 되세요.
네, 골드 주세요.
네네. 네, 실버 되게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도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열심히 감사합니다.
이거요?
네네네.
와.
확인되셨고요. 저희 바로 거래 도와드릴게요. 저희 어떤 문제 있으시든 2주 이내에 14일 이내에 오시면 고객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아, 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민우야, 여기가 애플 스토어야. 너 옛날에 와봤잖아. 우리 홍콩 왔을 때도 여기 와봤어.
케이스 산 거야? 어.
네, 주문했지. 똑같은 걸로.
아, 액정은?
응? 액정도 주문했지. 옛날에 일본에 사가지고 건담 찍다가 떨어뜨렸잖아. 뭐야, 금 갔는데?
봤는데?
가방 있는 거 아니야?